이곳은 강릉에 위치한 한 대학교 앞입니다. 강원도에서 둘밖에 없는 의과대학이 있는 종합대학입니다. 보통 대학 주변은 번화가가 많고 유동인구가 많은데 강릉에 있는 대학들은 대부분 혼자 동떨어져 있어서 주변이 한산한 편인 것 같습니다. 주변이 한산하다 보니 기숙사 생활하는 학생들이나 근처에서 자취하는 학생들이 조금 불편할 것 같은데요. 그래서 학교 정문 가까이에 있는 이곳 편의점을 학생들이 많이 이용할 것 같고요. 이 편의점 옆에 새롭게 카페가 오픈 중입니다. 학생들이 강의 시간 전에 커피 한 잔 사들고 가기 좋을 것 같습니다. 24시간 무인카페로 운영될 예정이고요. 바로 이곳에 저희 DSpay럭셔리 무인카페 머신을 설치했습니다. 한 번에 많은 인원이 이용할 수도 있는 학교 주변, 머신의 용량은 커야 하고요. 공부하는 학생들에게 부담 없는 가격의 음료를 제공해야 하니 기기 가격은 비싸지 않은 것이 좋지요. 그래서 최고의 가성비를 자랑하는 머신, DSpay럭셔리 머신을 선택하신 것입니다. 지금은 공사가 한창이고요. 기본적인 바닥재, 전기, 수도 공사는 끝났고 이제 테이블, 의자 등 집기류들이 들어오면 곧 오픈하게 될 것 같습니다. 일단은 무인카페의 핵심은 무인카페 머신, DSpay럭셔리를 설치했습니다. DSpay럭셔리 2구 버전 머신입니다. 2024년 특별 할인 혜택으로 100만원 할인된 가격 1,500만원으로 구입하실 수 있습니다. 무인카페 창업 고려하고 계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요즘 무인카페 머신 가격대가 2, 3천만원은 우습게 넘어가는데요. 아무리 인건비가 들어가지 않고 24시간 운영할 수 있는 무인카페라 하더라도 그렇게 많은 비용을 투자하게 되면 투자 비용 회수하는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릴 수 있습니다. DSpay럭셔리 2구 버전 머신, 이렇게 트윈 머신 체제로 운영이 됩니다. 양쪽으로 각자 다른 스타일의 메뉴를 세팅해서 좀 더 다양한 메뉴를 이용할 수 있도록 했고요. 신용카드, 삼성페이, LG페이로 이용할 수 있습니다. 메뉴 선택 후 카드를 터치하거나 꽂아서 결제합니다. 결제가 되면 커피 머신으로 결제한 금액이 충전되고요. 선택 버튼을 눌러주면 단말기에서는 컵이 나옵니다. 추운 날씨에 마시는 핫초코 맛이야 더 설명이 필요 없죠.
저희 DSpay 무인카페 머신은 꼭 저희 DS기업의 재료만 사용해야 한다는 제약이 없고요. 자유롭게 쓰고 싶으신 재료 구입해서 쓰시면 됩니다. 하지만 제품을 선택하실 때 반드시 자판기용을 사용하셔야 합니다. 이런 거 따지는 게 번거로우시면 저희 DS기업에서 구입하시면 되는 거고요. 카페인데 커피 맛도 중요하겠죠? 전 커피는 얼어 죽어도 아이스입니다. 요즘 들어 겨울에도 아이스만 드시는 분들 점점 더 많아지는 것 같은데요. 그래서 여름이든 겨울이든 카페에서는 제빙기 용량이 중요합니다. 아이스 음료를 선택하고 결제를 하면 머신으로 결제한 금액이 충전되고요. 단말기에서는 아이스 음료용 컵이 나옵니다. 그리고 제빙기가 작동이 되고요. 아이스 음료를 선택해서 결제했을 때만 이렇게 얼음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하루 얼음 생산량 150kg의 초특대용량 제빙기를 적용해서 이용 고객이 많아도 얼음 부족할 일이 없습니다. 이렇게 가격은 저렴한 DSpay 럭셔리이지만 트윈머신 체제와 초특대용량 제빙기로 이용자가 몰리는 아침 등교시간, 점심시간에도 부족함 없이 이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아이스 아메리카노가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DSpay는 기기 가격이 저렴해서 그만큼 원두에 더 투자할 수 있기 때문에 보다 높은 등급의 원두를 사용할 수가 있고요. 그래서 맛까지 좋은 무인카페가 될 수 있습니다. 인건비는 절감하고 24시간 편안하게 이용할 수 있도록 운영되는 무인카페. 무인카페 운영의 핵심 키워드는 가성비입니다. 이 핵심 키워드 가성비에 걸맞는 가성비 높은 무인카페 머신 DSpay 럭셔리는 DS기업에서 만나실 수 있습니다. 럭셔리 모델 외에도 다양한 모델이 준비되어 있는 DSpay 무인카페 머신, 연락주셔서 자세히 상담받아 보시고 환경, 테마, 예산에 맞는 무인카페 운영 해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